여러분은 말씀을 읽을 때에 혹시 좋아하는 성경 인물이 있으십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구약의 인물 중에서 세 사람을 참 좋아합니다. 나이가 들어도 변하지 않는 믿음의 사람 갈렙, 왕이기 이전에 하나님의 앞에서 항상 어린아이처럼 겸손했던 다윗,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서 누란지세의 유다를 위해서 마지막까지 하나님 앞에 몸부림친 요시야입니다. 요시야의 성장 배경, 그의 왕위 등극 과정, 이 국내외의 정세는 그야말로 순탄치 않았습니다. 할아버지 므낫세는 남과 북을 통틀어 가장 오랫동안 통치했던 왕이지만 가장 악한 왕으로 평가받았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가나안 이방 민족보다 악하다는 평가를 받았고 또한 남유다 멸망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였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요시야의 아버지 아몬도 심각한 우상숭배자로 자신의 신복들에게 재위 2년 만에 목숨을 잃게 됩니다. 요시야는 쉽게 말하면 그의 가정환경에서 하나님을 볼 수 없었던 사람이 바로 요시야입니다. 악한 왕들의 연이은 통치가 경제적으로나 종교적으로 백성들의 영적인, 육적인 피폐함을 불러왔음을 우리는 충분히 짐작하도 남을 것입니다. 대외적으로는 신흥 강국 이 바벨론, 또 많이 약해지긴 했으나 여전히 건재했던 앗수르, 또 남쪽에서 호시탐탐 유다를 노리고 있었던 이 애굽, 남유다는 지금 정말 세 나라 사이에서 조마조마하며 지내고 있었습니다. 바람 앞에 등불과 같은 이러한 형국에 요시야는 한창 부모님 밑에서 뛰어놀 8살의 나이에 아버지를 잃고 도리어 남유다 왕으로 등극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매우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요시야의 그 왕위 등극을 바라볼 것이며 또한 앞으로 이 나라가 어떻게 될지 걱정스러울 것입니다. 열왕기 기자는 그의 삶을 다음과 같이 묘사하고 있습니다. 2절 한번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걱정스럽게 왕이 되었지만 이런 평가를 받은 왕은 히스기야와 요시야 둘뿐입니다. 특별히 좌로 우로 치우치지 않았다라는 이 평가를 받은 사람은 요시야가 유일합니다. 무엇이 그를 이러한 왕으로 평가하게 했을까요? 역대기서를 보면 요시야 왕은 이미 16살에 하나님을 찾기 시작했고 20살에 개혁을 추진했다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인 열왕기 기자는 그 이전의 모습은 다 생략하고 있습니다. 26살이 되던 해에 성전을 수리하던 중에 율법책을 발견하였다라는 사실로 요시야의 그 치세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는 열왕기서 기자는 요시야의 개혁과 요시야의 일생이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던 그 이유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에 근거하고 있다는 것을 더욱더 강조하기 위하여 이 성전에서 율법을 발견한 것으로 그의 모든 일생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 hil기야가 성전을 수리하던 중에 율법책을 발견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가 율법책을 그것도 성전 안에서 겨우 발견해야 할 만큼 그동안 므낫세와 아몬 치하의 반세기 동안 얼마나 소홀하게 하나님의 말씀이 읽혀지고 다뤄졌는지를 우리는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이 발견한 율법책을 서기관 사반이 요시야 왕에게 읽어줍니다. 왕의 반응은 사실 너무나 충격적입니다. 11절에 보시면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의 옷을 찢으니라. 11절에서 이 요시야가 옷을 찢는 겉모습만을 서술하고 있지만 19절에 보시면 요시야의 옷 찢는 행위 이면에 요시야의 속마음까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심판의 말씀을 듣고 그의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하나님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에 대한 그의 반응, 그 속마음을 설명하고 계십니다. 평가하고 계신 것이죠. 사실 여러분들이 말씀을 듣고 있지만 아무리 목회자라 할지라도 또는 여러분 가장 가까이에 있는 가족이나 부부라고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실제로 그 말씀 앞에서 반응하는 겉모습은 볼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 앞에서 통회하는 이 성도의 중심을 꿰뚫어 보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말씀을 듣고 얼마만큼 반응했는지는 고개를 끄덕이는 정도, 조금 더 눈빛을 마주치는 정도로만 저는 사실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이후에 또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또 지금 이 순간 하나님만이 여러분이 어떻게 말씀에 반응했고 그 말씀 앞에서 겸비하여졌는지 마음이 부드러워졌는지 하나님만이 성도의 중심을 꿰뚫어 보시는 것이죠. 말씀에 대한 이런 요시야의 반응은 사실 개인의 심각한 범죄나 국가적인 위기 상황에서 나타나는 것이었습니다. 요시야의 말씀을 통해서 요시야는 이 말씀을 통해서 지금 자신과 유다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 그러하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역대기에서 보면 이미 요시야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 있고 개혁을 추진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가 이 말씀을 발견했을 때에 자신의 이 추악함과 이 나라의 이 죄악됨을 보았다라는 것은 사실 우리로는 좀 이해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자신을 비추지 못하거나 또한 고난 중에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이 어리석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여러 왕들, 아니 저와 여러분의 모습을 비추어 보아도 요시야가 하나님 말씀 앞에서 얼마나 겸비하게 서게 되었는지, 또 그 말씀 앞에 얼마나 자신의 가슴을 찢고 회개하였는지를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 말씀에 대한 진지함과 경외함은 이어서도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율법의 내용을 더 자세히 풀어서 듣고자 그 율법책을 선지자에게 보냅니다. 그런데 요시야는 선지자에게 말씀의 뜻을 묻는다라고 표현하지 않고 13절에 보시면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말씀에 대한 그의 자세는 선지자를 통해서 해석해서 들을 것이지만 그가 지금 여호와 하나님께 묻고 듣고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 묻다라는 이 구절은 단순히 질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 말씀 앞에서 하나님께 물음으로 회개하는 태도로 여호와의 구원을 기대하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그러한 자세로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 묻고 듣고 계십니까? 우리는 말씀을 읽을 때조차도 들을 때조차도 마치 자신의 편의와 또 내 입맛에 맞는 또 내 상황에 맞는 그 말씀에 대해서 더 감동을 받고 더 은혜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요시야는 지금 이 말씀을 해석하는 것, 지금 이 말씀을 묻고 듣는 것이 여호와 앞에서 지금 묻고 듣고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가 율법책을 이 신복들에게 들려보낼 때에 사실 왕이기 때문에 지금 눈앞에 보이는 이 신하들 한두 명한테 이 율법책 가져가라 라고 말을 하더라도 뭐 이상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선지자가 이 율법을 해석해주면 되는 것인데 오늘 말씀에 보시면 그냥 눈앞에 보이는 신하 한두 명에게 쥐어서 보낸 것이 아닙니다. 대제사장 힐기야와 서기관 사반의 아들 아히감, 미가야의 아들 악볼, 서기관 사반, 왕의 시종 아사야까지 이들은 당대 유다에서 누구보다 경건하고 신뢰할 만한 신하들 5명의 손꼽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율법책을 들고 선지자에게 물으러 가는 이 왕의 태도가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중하게 여겼는지를 우리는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요시야가 자신의 옷을 찢고 이렇게 두렵고 떨림으로 율법을 대하고 있는 이유는 그 말씀을 사반을 통해 들었을 때에 자신의 조상들이 이 율법책의 말씀을 듣지 않았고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크다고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13절에는 이 요시야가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사실 그들 가운데 있었지만 또한 지난 시간들 동안 그들이 듣지 않고 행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의 백성에게 율법이 없었을 리는 없었겠죠. 어떻게 이렇게 율법책이 명시적으로 발견되지 못했을지 모르겠지만 구전으로나 그들이 이미 하나님의 말씀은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듣지 않고 행하지 않았다라고 그가 그 율법책의 말씀을 보면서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율법책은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의 자랑이었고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리는 왕에게는 뗄 수 없는 왕국 통치의 지침서였지만 그동안 왕들은 듣지 않았고 행하지 않았다라고 요시야는 지금 슬퍼하고 두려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시야의 명령을 받아 율법책을 들고 달려간 곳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선지자 훌다였습니다. 훌다는 여기에만 나오는데요. 왜 하필 이 여선지자 훌다였을까라는 의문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시야 당시에 우리가 잘 아는 선지자들이 이미 활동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 스바냐와 같은 당대의 유명한 선지자들이, 남선지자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왜 여선지자 훌다였을까? 물론 그가 궁궐 가까이 사는 궁정 선지자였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든 스바냐든 그리고 훌다든 누구의 해석이 더 권위가 있다거나 덜 권위가 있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의 권위가 있기에 여선지자 이 훌다를 통해 전해진 이 율법의 해석은 바로 그 자체로 바로 이 순간 하나님이 전하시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훌다를 통해 전해지는 그 말씀이 이 요시야의 마음을 찢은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을 전하시는 분은 훌다가 아니라 하나님이시고 말씀을 받는 사람은 왕 요시야가 아니라 죄 앞에서 회개해야 할 한 사람 요시야였습니다. 오늘 15절 말씀에 보시면 훌다가 분명히 이걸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를 내게 보낸 사람에게. 요시야 왕을 한 사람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이 말씀의 권위를 훌다뿐만 아니라 이 말씀을 받고 있는 사람들도 깨닫고 있는 것이죠. 훌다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 해석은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먼저는 유다가 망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면 요시야는 그 망할 때에 심각한 재앙을 보지 않고 편히 눈을 감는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비슷한 메시지를 들은 왕이 또 있습니다. 이 요시야의 증조 할아버지였던 히스기야. 그는 자신의 실책으로 하나님께 유다의 심판의 메시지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때에 평안할 것이라는 것을 들었을 때에 아멘하며 끝내버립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심판이 있을 것이지만 너의 때에 평안할 것이다. 나의 때만 편하면 되지 라는 그러한 생각을 히스기야는 가졌던 것입니다. 그러나 요시야는 달랐습니다. 그는 처음부터 이 말씀을 받을 때에 자신만을 위한 것으로 받지 않았습니다. 13절에 보시면 그에게는 나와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향한 이 샬롬의 메시지에 안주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백성과 나라를 위한 이 심판의 메시지를 들었을 때에 두렵고 떨렸고 하나님이 돌이켜 주시기를 간절히 원했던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할 때 온통 자신에게만 적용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뭐 다음 세대 다음 세대 말을 하지만 지금 뭐 우리가 뭐 흥해야 되고 우리가 뭐 잘해야 되는 거지, 우리가 즐거워야 되는 거지, 사실 우리도 히스기야처럼 다음에 관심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요시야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자신에게 준 그 메시지, 거기에 안주한 것이 아니라 그 심판의 메시지에 가슴이 홍해하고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이어지는 23장에 보시면 성경 전체에서도 유명한 종교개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개혁의 특징은 딱 하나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요시야의 개혁 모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왕기서와 역대기 저자는 동일하게 요시야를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일에 있어서 전무후무한 사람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개혁이 뭐냐? 거룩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 삶을 비추는 것입니다. 뭐 다른 선함과 다른 거룩함 뭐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보기에 아, 저 성도님들은 참 괜찮다, 선하다, 좋다. 하나님이 보시기엔 그건 거룩과 개혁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개혁, 성경이 말하는 개혁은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의 삶을 비추는 것입니다. 요시야는 개혁을 단행하기 전에 오늘 23장의 초반에 보시면 가장 먼저 모든 신하들과 백성들을 노소를 막론하고 성전에 모이게 하여서 성전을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율법책의 말씀을 듣고 그 개혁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말씀에서 출발한 요시야의 개혁은 가장 먼저 성전을 깨끗하게 하는 것이었고, 다시 말해 예배에서부터 그들의 개혁을 시작합니다. 철저한 이 공예배를 회복함으로 다시금 점차 점차 모든 성읍들과 산당들, 일상으로까지 그의 개혁을 확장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 공예배를, 나아가 삶의 예배를 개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개혁의 범위가 단순히 남유다만을 개혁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멸망한 북이스라엘까지 이 전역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요시야의 개혁이 단순히 보여지기식이 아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미 망한 이 북이스라엘 심판받아 끝났는데 그렇게 지나갔어도 충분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요시야는 이 모든 이 개혁의 범위를 북이스라엘 전역, 그것도 시골 구석구석까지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신하들을 통하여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친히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돌면서 이 개혁을 행하고 있습니다. 말씀 앞에서 겸비하여져서 회개하고 통곡하는 그의 모습, 그 말씀을 공동체 회복으로 가져가는 그의 모습이 사실 멋지게 보일 수 있지만 참으로 처절하기까지 합니다. 왜냐하면 이미 이 남유다의 멸망은 돌이킬 수 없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열왕기 이 마지막 말씀을 읽을 때 요시야 같은 신실한 왕을 맞이하게 되면서 아, 이제 유다의 운명도 다윗의 영광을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감이 부붑니다, 사실. 그러면서 그 다음이 어떻게 될까 기대가 되고 설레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만큼 하나님께로 돌이킨 왕이 없었기 때문이죠. 23장 25절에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요시야에 대해서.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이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다를 향한 여호와의 진노하심을 돌이키지 못했습니다. 바로 밑에 26절에는 그러나 여호와께서 유다를 향하여 내리신 그 크게 타오르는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므낫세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그 모든 경노 때문이라. 이만큼 돌이킨 왕은 없었지만 그만큼 돌이켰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진노를 돌이킬 수 없다라는 게 이 뭔가 좀 우리의 마음을 좀 답답하게 만듭니다. 열왕기하 22장 23절, 23장과 역대기 34장 35절을 묵상할 때면 그래서 항상 이 두 가지 마음이 교차합니다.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향한 이 요시야의 열심, 아, 이 열심이 참 우리 교회와 우리 공동체 가운데도 있었으면 좋겠다, 내 개인에게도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이키지 않으신 하나님의 이 마지막 이 모습이 너무 야속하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요시야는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일을 통해 주의 백성의 운명을 바꾸고자 끊임없이 노력하고 심지어 죽기 전까지도 그러한 열심을 내는데 왜 하나님께서 그의 이 열심을 받지 않으셨을까? 그런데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면 요시야가 한편으로 결국 그 예언의 말씀대로, 다시 말해 이 하나님이 유다가 분명히 멸망하실 거라는 그 말씀, 그 말씀이 이루어질 것임을 과연 그가 몰랐을까요? 그러니까 두 가지 마음이 있었겠죠. 돌이켜 주시기를 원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질 거라는 불안감. 그랬기 때문에 요시야는 다른 그 어떠한 왕보다 자신의 평안함에 안주할 수 없었고 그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 때문에 더 몸부림쳤던 것이 아닐까요? 그 뜻대로 결국 그 심판을 유다가 받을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 처절한 말씀 앞에서 몸부림을 통하여 하나님의 진노를 완전히는 해소하지 못할지라도 조금이라도 감할 수 있지 않을까. 아니, 이 모습을 보고 그래도 우리에게 무언가 또 긍휼을 베푸시지 않을까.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그 말씀으로 몸부림친 것이 아닐까요?
나라의 멸망에도 불구하고 이 길만이, 말씀을 듣는 것만이 요시야는 살 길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다른 길이 없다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어지러운 국제 정세 속에서 그러한 국제적인 줄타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심지어 이 이미 임한 하나님의 심판의 저울추 앞에서 결국은 요시야가 택한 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듣는 것이었습니다. 훌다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에 요시야는 나라가 멸망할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이런 좀 슬픈 모습으로 비추어질 수 있지만, 그러나 요시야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포기할 수 없었던 것이죠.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이게 그냥 왕의 입장에서 너는 뭐 평안할 것이지만 네 나라가 망할 거다, 이러면 뭐 나만 부귀 영화 누리면 되지만, 이게 나라가 아니라 내 자식, 우리 가족이라는 좀 더 협소한 측면으로 생각해 보면 과연 이러한 심판의 메시지를 들었을 때 우리가 포기할 수 있을까요? 포기할 수 없을 것이죠. 이 포기할 수 없는 이 나라의 운명, 이 백성들을 향한 이 마음, 그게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아니었을까요? 그는 말씀을 통한 철저한 개혁을 통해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기대하며 이 힘겨운 개혁의 발걸음을 내딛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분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이 역사 속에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사실 여전히 말씀으로 몸부림치는 것임을 그가 확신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이토록 선하고 경건한 사람이라고 해서 하나님의 뜻을 돌이킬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신 것이 아니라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되시기를 기도하셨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뜻이 내가 원하는 바와 다를지라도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으로 몸부림치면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분의 뜻을 돌이키고 관철시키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실 19절의 말씀에 보시면 이러한 구절이 있습니다. 너희는 가서, 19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대하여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내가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여호와 앞 곧 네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오늘 말씀해 보시면 요시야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들었다. 하나님께서도 그의 말씀을 들었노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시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앞에 겸비한 요시야의 말을 하나님이 듣고 계십니다.
요시야가 행한 결과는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도 위대한 것이지만 그 결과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바꾸는 것이 성도의 목적이 아니라는 것이죠. 포기할 수 없는 성도의 기쁨, 우리의 기쁨은 오로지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듣는 것, 그리고 그 말씀을 즐거워하는 성도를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 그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우리는 신앙생활과 우리의 삶에서 항상 결과에 초점을 둡니다. 이것은 인간적인 관점입니다. 여전히 우리가 인간적인 관점에서 성경을 바라볼 때에 요시야는 그래서 실패한 사람입니다. 그냥 평안히 살다가 하나님의 때에 죽으면 되는 건데 왜 그렇게 고생고생하면서 시골 방방곡곡을 돌아다니면서 말씀으로 개혁하고 개혁하고 개혁하는 그 일들을 왜 해야만 했을까? 그런데 결국은 28년 뒤에 남유다는 처절하게 멸망하고 아들 셋과 손자 하나는 재앙을 맛보게 됩니다. 눈이 뽑히는 고난을, 그 고통을 당하기도 하죠. 그런데 이렇게 말씀으로 몸부림친 그의 개혁이 실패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이 미완의 완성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성도의 열심과 노력에는 실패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요시야는 결국 죽었습니다. 유다는 결국 망했습니다. 철저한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곧 하나님의 실패, 또 말씀으로 몸부림친 그의 삶 전체의 실패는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이때는 몰랐겠지만 결국 포기할 수 없었던 그 말씀의 개혁은 이 남유다의 다음 세대, 뭐 다니엘과 세 친구 같은 사람들, 에스겔과 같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열매를 맺게 됩니다. 이 요시야 시대보다 더 어두웠던, 끝이 보이지 않던 그 70년의 암흑기 시절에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믿고 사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았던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그 남유다의 등불을 지피면서 하나님이 다시 주실 그 회복의 날을 기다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말씀에 대한 확신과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없는 사람들은 오늘 이 순간의 그 결과들, 오늘 빨리 뭔가 해결돼야 되는 것들, 온통 거기에만 초점을 두게 됩니다. 그래서 말씀이 마치 좋은 결과를 내지 않을 때는 금방 싫증이 내고, 말씀이 즉각적으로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에 어떠한 영향을 주지 않을 때는 우리는 그 말씀으로 사는 것에 대해서 쉽게 지루해하고 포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포기하지 않는 그의 열심이 결코 헛되지 않게 하셨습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신 그 말씀을 그가 보지는 못했지만 결국 그 후손들이 그것을 보았고 그 말씀을 통하여 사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사실 이 요시야는 성경에서 유일하게 그의 탄생과 죽음을 예언받은 사람입니다. 딱 두 인물이 있죠. 성경의 전체에 탄생과 죽음을 동시에 예언받은 사람은 바로 요시야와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많은 학자들은 요시야를 그리스도의 예표와 같은 존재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요시야는 철저히 그의 말씀을 통하여 개혁하는 일들을 완성짓지 못하고 실패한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에게 오신 그 그리스도께서는 철저하게 말씀을 완성하시고 철저하게 그의 죽으심을 통하여 모든 사람들은 그를 볼 때에 실패라고 여겼지만 결국 우리의 영원한 구원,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인간의 눈으로 보기에는 지금 당장 하나님의 뜻 앞에서 그분의 말씀을 붙잡고 몸부림치는 것, 사실 그것은 정말 보잘것없고 헛된 것에 불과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그 선하신 섭리 안에서 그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몸부림치는 그 포기할 수 없는 애타는 그 마음을 가지고 나와 우리 가정과 공동체를 향하여 말씀의 등불을 그 비추는 그 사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성경은 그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사실을 믿으십니까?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행복한 교회와 우리 가정과 이 나라와 이 민족에 영원히 설 것입니다.